이번 채권 추심 기간에 페나코니는 컴퍼니의 지분에 재편입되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치른 대가도 만만치 않죠. 초석 하나가 완전히 파괴되었습니다. 이에 다이아몬드님께서 여러분을 소집했으며 어벤츄린의 징계 결의를 주재하겠습니다. 10인의 스톤하트, 자격 박탈.
우린 초석을 목숨처럼 소중히 여길 것을 맹세하지만 어벤츄린의 죽음은 필수 불가결한 요소였습니다.
죽음이라. 그런 허례허식은 너만을 위한 거였지.
수길라이트 씨? 사실을 무시하고 색안경 끼지 마시죠.
페나코니를 되찾은 덕분에 전략투자부는 7인 이사회의 표를 하나 더 얻었어. 10인의 스톤하트는 결과를 중시해왔으니 오늘도 그래야지.
하지만 맹세를 더 중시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사파이어, 징계에 찬성한다.
그리고 아게이트는 죽었을 거야. 의견까지 내가 대신 전달해야 하는 걸 보면 일처리가 너무 겁쟁이 같았어. 나라면 좀 더 피비린내를 풍겼을 텐데.
엠버는 중립을 고수합니다. 이 표는 그녀의 선택이죠. 그리고 지능기계인 저는 당신의 삶이 더 공평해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한 표 남았군. 역시 마지막은 그 녀석이 결정하는 건가?
4대 4라. 너무 뻔한 결과네. 이방 사람들은 이렇게 단결력이 좋다니까. 우린 동료라고. 한자리에 모인 것도 각자 원하는 걸 얻기 위해잖아. 기왕 이렇게 된 거 좀 더 착취당해보는 건 어때? 돌아와. 아직은 네 차례가 아니니. 이것도 다이아몬드님의 뜻이겠지. 신들의 전쟁을 위해 우린 모든 걸 바칠 것이다. 거대 망치는 떨어졌고 그 누구도 벗어날 수 없어. 스톤하트를 짊어진 이상 몸이 부서져 가루가 되는 한이 있어도 보존을 끝까지 이행해라. 모든 것을 엠버로드에게 바치지.
모든 것을 엠버로드에게 바치리.